단감이 홍시가 돼서 이거 안 따면은 떨어지죠. 이거 빨갛게 사방에 단감이 홍시가 되고 빨갛잖아요. 아, 단감 홍시예요. 아, 아이고, 단감 홍시가 많아요. 우리 남편은 다른 소리 안 하면 이거 따질 않으니까 다, 다 떨어져서 썩어서 떨어지잖아요. 아, 아이고, 위에도 많이 붙었네. 에휴, 익은 것은, 아이고, 아, 담, 단감 홍시가 많이 붙어서 이거 단감 홍시를 따고 있어요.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음. 아, 단감, 단감 홍시 좀 먹어. 음, 음. 아, 설탕이야. 음. 이건 새가 와서 먹었네요. 단, 단감을 안 따니까 새들이 와서 쪼았어요. 응. 새들이 와서 쪼았어. 이 새들이 우리 단감 먹고 대추 먹고 토마토, 토마토 먹고. 음. 음. 땅에도 많이 떨어지죠. 땅에도 많이 떨어지고. 음. 아이고, 이 단감들이 빨간 것은 홍시가 돼서 금방 안 따면 떨어져 버리니까. 아이고, 수박 하나 따고 단감. 아이고, 다 오면서 따야 되는데 무거운 거 어떻게 들고 가나. 기도하러 가는 중에 도중에 지금 텃밭에 들려서 단감을. 아, 호강에 초쳤어요. 옛날 같으면 저 기촌해가지고 단감이 열렸을 때는 부지런히 따서 먹었는데 요새는 <laughs> 요새는 그냥 감 따는 걸 그냥 안 해요. 어이.